네, 지난주에 살펴본 그 궁금 리스트 기억하시죠? 설문 결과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QR코드 접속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가족 구성원, 가족관계, 뭐 고향, 나이, 사는 곳, 성격, 좋아하는, 싫어하는 음식, 뭐 장르 이런 것들, 어떤 소설, 그리고 뭐 당연히 이름, 그리고 뭐 전공이라든가 뭐 종교, 좋아하는 영화 장르, 운동, 음식, 뭐 취미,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제시했는 의견 중에서 이런 내용들이 주로 있었습니다. 이것을 여기에 접속해서 공통 질문을 10개 정도, 이 의견들 중에서 가장 많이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나온 것들부터 해서 10개를 질문을 만들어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을 하면, QR로 접속을 하면 이런 질문지가 뜹니다. 그러면 궁금 리스트 중에 공통적인 궁금 리스트 중에서 선호도 1위는 뭐 이름, 예를 들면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 이름이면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10번째까지 공통 질문을 적고 자기 어떤 뭐 성별, 전공, 이름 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출을 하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